여기에 보이시는 어, 동아프리카 국가들을 여행을 했었어요. 어, 케냐를 시작으로 해서 어, 그 옆에 있는 우간다, 그리고 르완다라는 나라, 그리고 어, 잠비아와 짐바브웨 이 두 나라까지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탄자니아에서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제 활동했던 이야기들과 어, 국제자원활동을 준비할 때 어떤 부분을 고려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어, 그렇게 일 년간의 활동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졸업도 하고 원래 계획했던 이제 진로를 이어나갈 생각이었는데 일 년 동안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워낙 가치관도 많이 바뀌었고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눈을 뜨다 보니까 어, 내가 이왕 여기 와서 일 년 동안 지냈는데 이제 돌아가고 나면 언제 다시 와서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남아서 한 육 개월만 더 시간을 보내보자 라고 결심을 하게 됐고, 어, 그 기회를 통해서 어, 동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좀 여행할 수가 있었어요. 제가 인생에서 여행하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풍경과 사람들과 장소를 갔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운 곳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예를 들어 잠비아와 짐바브웨에 걸쳐 있는 빅토리아 폭포, 굉장히 유명한 세계 삼 대 폭포 중에 하나인데, 저는 그 잠비아와 짐바브웨를 잇는 중간 다리에서 번지점프를 도전했습니다. 어, 영상도 있어요. 여러분께 아마 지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탄자니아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세렝게티 국립공원과 응고롱고로 분화구, 그리고 킬리만자로 산을 갔을 때는 너무나 광활하고 넓은 그 대자연에 압도당하는 느낌이었는데, 어, 예를 들면 세렝게티 국립공원에서 이제 사파리를 할 때 정말 밤에 모닥불을 켜놓고 여러 외국에서 온 그 관광객들과 함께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정말 무수하게 많은 그 별들을 보면서 대화를 나눴던 그런 기억들이라든지, 이 응고롱고로 분화구나 국립공원에서 정말 동서남북 어떤 곳을 봐도 정말 끝이 없이 펼쳐져 있는, 어, 광활한 대지를 보는 그런 경험들은, 어, 아프리카 대륙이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고 어떻게 보면 그 앞에 있는 한 명의 인간으로서 이제 얼마나 내가 작은 존재인가를 깨닫는 그런 계기도 됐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 국가에서 활동을 하신다면 그 국가에 있는 여러 지역도 괜찮고요. 또 그 국가를 벗어나서 주변 국가를 방문하실 수 있다면 굉장히 문화적으로는, 어, 근접하고 닮은 모습이 많겠지만 굉장히, 어, 다른 모습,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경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